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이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이상하게 비정상적으로 왜 죽는지 모르게 이렇게 자꾸 죽는 벌, 이거 왜 이렇게 죽는지 알아냈어요. 그리고 미성숙 벌, 그러니까 아직 태어나지 않은 벌을 끄집어낸 게 많이 있다는 것도 오늘 결국 알아냈고요. 저는 응애가 있는 줄 알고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모든 벌통에 설치를 했거든요. 물론 응애가 한 통은 발견이 됐어요, 이번 추위 오기 전에. 그래서 그거는 뭐 마이너스보다는 어쨌든 응애가 있건 없던 플러스인데요. 요게 이렇게 미성숙 벌이나 벌을 갈기갈기 찢어서 꺼내는 이유를 내가 알아냈어요. 참 희한합니다. 벌이 요-, 요즘 내가 매일 아침마다 죽는 벌을 촬영해서 올렸거든요. 왜 죽는지 원인을 모르겠다 하니까 댓글을 다신 분들도 있고, 저도 양봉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저도 보는 눈이 있고요. 제가 가진 지식으로 왜 이렇게 죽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응애로 이렇게 죽을 리도 없고, 혀를 길게 빼물고 죽는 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성숙 벌, 아직 성체 벌이 되기 전에 하얀 색깔의 벌을 끄집어냈고, 그리고 벌을 갈기갈기 찢어서 조각조각 분해를 해서 끄집어낸 걸 내가 요 계속 올렸어요. 왜 이렇게 죽는지 모르겠다고. 다만 응애가 의심이 된다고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설치를 했지만 여전히 지금 계속 벌을 이렇게 분해를 해서 완전히 그냥 조각조각 찢어가지고 끄집어내고, 여기 지금 완전히 벌이 되지 않은 벌도 이렇게 끄집어냈습니다. 이 원인을 결국 알아냈다고요. 참 희한합니다. 응애, 뭐 응애가 걸린 벌, 응애 걸려가지고 불구가 된 벌도 다 끄집어내긴 끄집어내더라고요. 불구벌이 안에서 살지를 못해요. 태어나고 얼마 안 되면은 그냥 죽던지 아니면 일벌들이 다 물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끄집어내 가지고도 약간씩 꿈틀대다가 죽긴 죽어요. 그걸 내가 매일 발견을 하고 이걸 이제 치워주거든요. 그리고 계속 영하의 날씨였잖아요. 영하 뭐 십 도씩 내려가진 않았지만 영하 이 도, 삼 도, 사 도 이렇게 내려갔다고요. 기상청 발표 최저기온이. 그래서 이 내검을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이고요. 오늘도 아침에는 추웠지만 지금 낮에 상당히 따뜻합니다. 막 벌들이 오늘 소문 비행을 굉장히 많이 해요. 자, 이거를 지금 소문 비행하는 걸 보세요. 벌이 소문 비행을 엄청 많이 한다는 것은 봉판에서 지금 벌이 빠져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번 추위가 오기 전에 사양기, 페트병 사양기를 잘못 설치해 가지고요, 사양기에서 사양액이 줄줄 흘러 가지고 벌이 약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죽었다고 올렸어요. 많이 죽은 벌은 구십 퍼센트 죽었고 최하 오십 퍼센트 이상 죽어가지고 월동은커녕 지금 십일월 말까지만 가도 벌이 이거 한 마리도 안 남아나겠다고 내가 이렇게 올렸고요. 그런데 워낙 산란이 많으니까, 벌이 태어나는 벌이 많으니까 지금 이거 소문비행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벌 숫자는 어느 정도 늘어나 가지고 세력은 보충이 됐어요. 자, 지금 요 소문비행 하는 거 보세요. 엊그제는 아주 난리가 났다고 내가 올렸어요. 아주 분봉 난 것 같이 소문비행을 많이 한다, 이렇게도 올렸었거든요. 자, 이거는 아까 조금 전에 본 것은 내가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이고요. 이거는 이제 씨씨티비로 보는 영상입니다. 저는 안에서도 씨씨티비 다 보이니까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인데 아침에 오늘 아마 최저기온이 영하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 시간에 깼으니까 이 시간에 요, 요, 이건 좀 녹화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덟 시 정도에서 여기 벌이 움직이잖아요. 이 시간에 바, 어제 밤에도 움직이더라고요. 어제 밤에도 내가 촬영한 영상이 있고요. 지금 씨씨티비로 봐도 여기 벌을 좀 많이 끄잡아낸 게 보여요. 자, 이제 열 시 사십삼 분, 열한 시가 다 돼가니까 벌들이 이제 소문비행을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따뜻하다는 얘기죠, 날씨가. 오늘 같은 날은 요걸 진작에 요걸 빼줬어야 되는데 어제까지는 영하였으니까요. 이거 어제 설치한 거잖아요. 근데 참 저도 꼼꼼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럽지만 여기 옆에 이제 벌통과 벌통 사이에 여기다 넣어주었던 이 보온재를 꺼내니까 따끈따끈 하더라고요. 그거를 눈치를 내가, 야, 이렇게 따뜻할 리가 있나, 벌통 바깥에 이렇게 집어넣어준 옷이 따뜻할 정도면 벌통 안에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참 미치겠습니다. 자, 열한 시입니다 지금. 자, 열두 시입니다. 이제 열두 시. 요거 보세요, 요거. 자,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요게 시월 일일 분봉군이고요. 벌을 무지무지하게 이 저 죽은 벌을 많이 끄잡아내 가지고 내가 참 걱정된다고 올렸던 벌이에요. 이게 십이, 시월 일일 분봉군. 오늘이 십일월 십오일이니까 한 달 조금 넘었죠. 벌을 무진장 많이 끄죠. 여기 죽은 벌을 하도 많이 끄집어내 가지고 이게 시월 일일 분봉군인데 시월 말쯤에 개상이 올라간다고요. 그렇게 세력도 좋고 산란도 많고 시월 일일 분봉군이니까 얼마나 산란을 많이 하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내검을 해봤어요. 자, 보세요. 지금 요거를 꺼내 보는 겁니다.
이거를 보는데 벌 숫자도 많이 줄었지만 산란은 있어요. 지금 여기를 쫙 보시면은 여기, 여기 왕대가 또 달려 있어요. 어이 세상에, 왕대가 지금 거의 있게 생겼잖아요. 참, 아니 원, 이 겨울에 왕대가 달리냐고요. 여기 이제 산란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알, 알이 있다고. 알이 있다는 것은 여왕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여왕이 있는데 왕대를 달았어요. 지금 이것도 산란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게 씨씨티비라, 이게 여기 씨씨티비로는 알이나 산란 상태를 확인하지는 못해요. 제가 왕대를 내가 손으로 잘라내 제거를 했습니다. 왕대를, 왕대를, 예, 지금 왕대를, 왕대를 제거하니, 아이고, 이거 보세요. 로얄 젤리도 나오고, 이게 애벌레도 있고, 진짜 왕대라니까요. 가짜 왕대가 아니고. 자연 왕대를 세상에 이 여왕이 시월 일일 분봉군인데 이 겨울에 왕대를 만들었다? 이건 내년에 이건 뭐 교체 일 순위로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여왕이 이상해서 여기 지금 산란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산란 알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 알, 알이 있어요. 알을 낳았다는 것은 여왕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쪽에도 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왕대가 막 달아졌어요. 자, 이거 여기도 지금 이거 아직 미성숙 유충, 예, 유충은 아니죠. 벌은 됐는데 완전히 안 된 벌이 지금 거의 끄잡아냈는데 다 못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을, 자, 일단 미성숙 유충 한 마리 내 손으로 꺼내고, 벌 숫자가 많이 적잖아요. 워낙 벌이 많이 죽었어요. 자, 산란도 있고 다 좋은데 벌이 많이 죽었고, 자, 이거 산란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산란은 여왕이 신왕이니까 시월 일일 분봉군이니까 얼마나 알을 많이, 여기 여기 여왕, 여왕도 이게 찾았다. 여기 여왕이 있잖아요. 여왕은 아주 양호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왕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 자, 이 다음 소비를 보세요. 내가 벌이 죽는 원인을 왜 어떻게 알아냈는지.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꺼내기도 나쁘고 가온판이 너무 가열돼서 이게 녹았어요, 소비가. 세상에. 여기 지금 이게 봉판이 이만큼이 있고, 여기 씨씨티비라 정확히는 안 보이지만 이 벌들이 여기에 봉판을 지키려고 붙어있던 벌들이 다 죽었어요. 그냥 그대로 눌어붙어서 죽었어요. 참 희한합니다. 벌이 이게 뜨겁다면 도망을 가야지 왜 여기서 그냥 죽냐고요. 그러니까 벌은 내가 여러 번 얘기합니다만 벌은 한 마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집단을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의 부품이다. 소모품이다. 벌은 하나의 군집을, 이게 단상 만상군이면 이만, 계상군이면 사만을 치는 거거든요. 하나의 군집을 이루어야 비로소 벌이라고 부르는 거죠. 벌 한 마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벌들은 오로지 디엔에이에 새겨진 대로만 행동을 하고 군집을 위해서 자기를 아낌없이 주저가 망설임 없이 희생을 합니다. 여기, 여기 내가 페트병 사양기를 잘못 써가지고 사양액이 바닥으로 흘렀을 때 벌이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벌통 바닥에 사양액 흐리면 벌이 그걸 빨아들여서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배가 터질 때까지 빨아들이고 그 자리에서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벌이 죽는 거예요. 사양액이 흐리면 벌 전멸하는 거예요. 내가 자동 사양기를 쓰다가 그래서 안 쓰는 거예요. 모든 벌통에 자동 사양 일 년 내내 했는데 어쨌든 경험은 쌓았죠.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으로는 사양액통이 쓰러져 가지고 안에서 그냥 사십 리터가 방바닥으로 흘러가지고 난리 버거지가 나서 급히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페트병 사양기를 했는데요. 그 페트병을 일반 얇은 생수병으로, 어, 생수병 페트병으로 구멍을 뚫어서 하니까 이게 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벌이 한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죽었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날이 영하로 떨어졌잖아요. 이게 저는 지금 뭐 내가 영상 올릴 때마다 얘기합니다만, 저는 일반 전업 양봉인, 전업, 전문 양봉인하고는 완전히 틀린, 거의 반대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제가 하는 영상은, 제가 올리는 영상을 보고 저 사람 웃기는 사람이라고 뭐 욕하는 사람도 있고, 막 뭐 알려줘도 아직 배울 생각도 안 난다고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도 있는데요. 나도 이 머리가 허옇고 내가 이 나이에 컴퓨터 자격증 열 개나 딴 사람의 독학으로 내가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벌도 내가 그렇게 멍청했으면 이렇게 아홉 통까지 키울 수가 있겠어요? 아홉 통이라 올해 이것도 한 뭐 사십 통 이상 분봉을 시켰는데 하도 실패를 많이 해서 아홉 통만 남은 거고요. 경험을 쌓는 거죠. 저는 어디서 양봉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나 혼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연구를 하면서 지금 가온판도 설치를 했는데 온도가 이게 사제 온도기예요. 온도 조절기. 이게 지금 칠십 도까지 올라갔다고요. 어이, 내부 온도가 안 올라가니까. 그리고 내가 내 나름대로는 손으로 만져봤어요. 뜨겁지는 않고 따뜻하다는 걸 확인하고, 요렇게 된 이유는 아마 보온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공간이 뜬 데를 내가 뭔가 채워준 그 보온재가 뜨끈뜨끈하다는 걸 내가 손으로 느꼈을 때 이거를 캐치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머리가 허옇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각도 둔하고 순발력도 떨어지고 그걸 그냥 놔둔 거예요. 지금 벌이 망하지 않았으니 천만다행이죠. 소비가 이렇게 녹아서 녹아버렸다. 소비가 녹아가지고, 그러니까 벌이 갈기갈기 찢어져서 나오는 벌이 여기서 이제 눌어붙은 소방에서 벌을 꺼내야 되니까 미성숙 벌이 갈기갈기 찢어서 끄잡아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비는 어떻게 버려야죠. 뭐 뜻 지금 여기 아직 안 터진 방도 있는데 다 뭐, 뭐, 안 된다고 보고요. 이 소비는 버려야죠. 뭐. 이거 지금 일단 그냥 벌이 다 눌어붙어 있다니까요. 벌이 그러니까 요만큼에 한 한 천 마리, 이천 마리는 죽었겠네요. 완전히 다닥다닥 벌이 붙어서 그대로 눌어붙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벌은 요, 요, 그러니까 요 봉판, 봉판을 보호하려는 욕구, 그게 벌이 뭐 자기들이 죽으면서 봉판을 지키는 거예요. 이게 참 인간이 본받아야 될, 뭐 벌이 물론 뭐 머리가 있어서 생각을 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거 인간이 본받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양봉을 하면은 인생을 배우게 되고 인생이 보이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여기 지금 한 내가 한 서너 번, 너다섯 번 올렸을 겁니다. 매일 벌이 참 많이 죽어 나오는데 왜 죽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유일한 방법은, 어, 원인은 이 응애 같다 해서 응애 제거제를 쳤지만, 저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머리가 허연 이 나이에 컴퓨터 자격증을 그것도 독학으로 약 열 개나 따고 책을 수십 권 쓴 사람이에요. 내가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도저히 여기 이 년 동안 응애를 단 한 번도 내가 본 적이 없어요. 딱 이번에 가온판을 설치해 가지고 요 벌통 하나에서만 응애, 응애가 발견됐고, 벌의 몸에 붙은 응애, 아 나도 나이가 있어도 돋보기 쓰면 다 보여요. 알도 보이고. 그러니까 벌의 몸에 붙은 응애도 내가 촬영해서 올렸고, 불구별도 내 촬영해서 올렸고, 마이트케이를 설치를 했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통을 설치를 했어요. 이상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 모든 벌통에 설치를 하려고 그랬더니 영하로 날씨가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영하로 떨어진 뒤에는 저 입구에 있는 벌통 두 통에다가 또 마이트케이를 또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삼 일 지나니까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여기 마이트케이를 모든 벌통에 다 설치를 한 겁니다. 제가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 겨울에 마이트케이를 설치한다는 것도 멍청한 짓 같지만, 저는 가온판이 있어서 내부 온도가 뜨겁기 때문에 가온판을 설치를 한 거고요. 두 통에다 시험적으로, 여기도 시험적으로 해봤고, 저 입구에는 영하로 떨어진 뒤에 시험적으로 해봤고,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이게 설치를 한 거고요. 사실 마이트케이는 설치 안 해도 돼요. 오늘 보니까 벌이 죽는, 내가 이상하다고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도저히 알 수 없는 이유로 벌이 죽어나오고, 죽어나오는 벌이 여기 꺼잡아 놓은 것이 영 비정상이라고 내가 올렸어요. 이 댓글을 다신 분들도 물론 자기 나름대로 저를 도와주려고 올리셨겠지만, 이런 경우는 없, 이게 이제 눌어붙어서 가온판이 너무 뜨거워서 소비가 녹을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됐다는 걸 지금 알고 확인을 했고, 그래서 벌을 갈기갈기 찢어서 꺼낸 이유가 눌어붙은 소방에서 벌을 꺼내려니까 그게 되냐고요. 일단 여기는 벌의 세력은 적지만 소비를 축소는 하지 않았어요. 빼내고 공소비를 넣었습니다. 벌은 털어줬으니까 어쨌든, 그리고도 아직도 봉판이 있으니까 벌은 나올 거라고. 그리고 산란을 여왕이 지금 겨울이라도 계속 산란을 한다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그동안 제가 며칠 동안 매일 아침마다 벌이 참 알 수 없는 이유로 무지하게 많이 죽어나온다고 계속 올렸지만, 오늘 결국 가온판이 너무 뜨거워서, 그러니까 요 사제 온도 조절기로는 아 여기를 칠십 도까지 올려도 여기가 이십 몇 도밖에 안 되니까요. 근데 지금 온도 내렸어요. 저 온도를 내렸고요. 손으로 또 내가 벌통을 매 내가 말 때마다 만져보는데, 요즘은 겨울 날씨라 영하로 떨어진 뒤로 한 번도 내감을 안 했죠. 오늘 따뜻하니까 한 통만 지금 내감을 해. 여기 제일 벌을 갈기갈기 찢은 벌이 제일 많이 나오던 벌통, 시월 일일 분봉군, 여왕도 양호하고 산란도 다 좋은데 너무 뜨거워 가지고 벌이 지금 다 망해서 도망, 죽거나 도망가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벌이 아홉 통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지금 저는 직업이 원래 책을 쓰는 게 직업이고요. 출판사, 출력소, 제본소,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한다고요. 이게 벌은 지금 이게 뭐 취미요, 부업도 아니고 취미도 아니고 실험실이에요. 양봉 실험실. 그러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해보는 거고, 양봉으로 할 수 있는 건 뭐든지 다 해봤고, 이제 내년에는 이게 이 상태로 겨울만 나면은 내년에는 벌통도 많이 늘릴 수 있고, 이제는 내년부터는 물론 뭐 저는 본업은 할 수가 없어요. 책을 쓰는 걸 지금 책 써서 먹고 사는데 그 직업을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부터 늘어나겠지만, 제가 올해 지금 해본 바로는 이제는 아, 이제 또 그러잖아요. 사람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시점이다, 이런 말도 있고, 내가 이제는 양봉에 대해서 다 알았다고 생각하지만 아직도 모르는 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가온판이 너무 과열돼 가지고 소비가 녹을 정도가 됐다는 것은 이건 생각지도 못한 일이고, 내가 온도계만 믿은 게 아니라고요. 밑에 뭐야, 가온판을 항상 손을 대본다고요. 대보는데 뜨겁다면은 내가 그렇게 올렸겠어요? 안 뜨거우니까 올렸죠. 온도가 이렇게 십 미터로 떨어져 버리니까 자꾸 애벌레를 끄집어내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이거, 이게 아마 온도가 많이 올라간 이유는 요 가온판 온도를 내가 더 올리진 않았거든요. 보온을 여기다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여기 원래 온도가 한 이십, 십육, 십삼 도, 이십 도 정도 나오던 상태에서 보온을, 보온 덮개를 막 콩콩콩 싸매버리니까 삼십, 한 사십 도 이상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죠? 소비가 녹았으니까 한 육십 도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네요. 물론 벌통 내부 온도는 뭐 연 한 사십 도까지 올라갔다고 치더라도 가온판 가까이에 있는 소비는 육십 도 정도 열을 받아서 소비가 녹았다, 이런 얘기죠.
예, 물론 저 가온판을 에프엠대로 정식 가온판을 설치를 했고, 에프엠대로 그 가온판에 따라온 온도조절기를 설치하신 분들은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비용을 덜 들이려고 가온 필름만 사서 제가 격리판하고 사양기를 이용해서 직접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제 온도조절기이고 몇천 원밖에 안 해요. 이게 기계식이라 오차가 심해요. 지금 칠십 도까지 올려도 이게 삼십 도가 안 나오고 지금은 오십 도, 오십오 도, 육십 도 아래로 해서 내렸습니다. 여기서 육십 도라고 해도 이게 한 이십 도 정도밖에 안 나온다니까요. 오차가 심해가지고. 그리고 온도계 센서가 벌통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벌통 바닥에도 이게 부정확하니까 내가 두 개를 설치를 한 거예요. 온도계 센서를. 하나는 중간쯤, 하나는 뒤쪽. 그래서 두 개가 약간 온도가 다르게 나오니까 참고를 하는 거죠. 저는. 제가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제 나름대로 제가 머리를 쓰고요. 제가 손재주도 많고 눈썰미도 아주 좋기 때문에 양봉을 하는 거고요. 이게 양봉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뭐 백 통, 이백 통씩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제가 이 년 만에 지금 아홉 통, 물론 뭐 벌통 작년에는 많이 늘렸다가 아주 그냥 이, 이맘때쯤에서 망해버렸으니까 일 점 오 통 남고 망해버리고요. 올해는 한 사십 통, 작년 올해 합치면은 백 통 이상 분봉을 시켰으니까 이제 분봉은 도사가 됐죠. 작년에는 이게 지금 마이스케일을 잘못 쳐가지고 벌들이 다 도거, 도망, 도봉, 도자, 도자 때문에 망했고요. 올해는 산란일벌 때문에 뭐 이렇게 망했어요. 산란일벌이 얼마나 많았으면은 사십 통 이상 분봉을 시켜서 아홉 통밖에 안 남았겠어요. 시월 일일 분봉은 시월 달에 내가 무슨 벌통 늘리려고 분봉을 시켰겠어요? 산란일벌 생겨가지고 산란일벌 처리하는 과정에서 벌통이 할 수 없이 시월 일일 분봉군이 된 거예요. 근데 요거, 요거 시월 일일 분봉군, 요거 오늘 내검한 거, 요거 스티로폼 벌통. 여기, 여기 지금 보니까 요거 다 나무 벌통인데 여기 스티로폼 벌통이잖아요. 아, 지금 요 영상을 만들면서 생각하니까 스티로폼 벌통이 너무 단열이 잘 되니까 다른 벌통은 소비가 녹은 게 없거든요. 여기서만 소비가 녹았어요. 열이 많이 나니까. 아하, 이제 이게 그러니까 스티로폼 벌통이 단열이 잘 되니까 내부 온도가 다른 벌통보다 더 올라가 가지고 여기는 뭔가 좀 여기 옆에는 끼우지 말아야 되겠네요. 여기, 여기 옆에 앞에 이렇게 막 씌워주는 뭐 게 있잖아요. 요거는 안 해야 되겠습니다. 요 벌통에서 소비가 녹은 거예요. 요 스티로폼 벌통에서. 그 스티로폼 벌통 같은 경우 월동시키는 분들 그냥 저 겨울 포장 안 하고 그냥 해도 월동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게 참 보온이 이게 약해서 이동 양봉 하시는 분들은 이게 안 좋지만 겨울에 월동할 때는 아주 좋답니다. 그래도 오늘 좀 보니까 소비가 녹았잖아요. 이런 데는 아무데도 소비가 녹은 데가 없는데, 아하, 스티로폼 벌통이 열이 많이 난다. 이것도 오늘 이제 깨달았습니다. 여름에는 모르지요. 이거나 저거나 뭐 여름에는 이게 더 시원하다고 봐야죠.
자, 일단 이 스티로폼 벌통이 더 단열 효과가 좋다, 이걸 스티로폼 벌통으로 바꾸던지, 이것도 하나의 참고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